깊게 숨을 들이마십니다. 그리고 천천히 내쉽니다. 마음속의 번뇌를 숨과 함께 내려놓습니다. 여기는 깊은 산속 고요한 사찰. 나를 둘러싼 모든 것은 평화롭고 부드럽게 나를 감싸줍니다. 오늘 우리는 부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한 구절 한 구절 깊이 들여다봅니다. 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즉시공, 공즉시색. 형색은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은 형색과 다르지 않다. 형색이 곧 공이며 공이 곧 형색이다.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것은 실체가 있는 듯하지만 사실은 공, 즉 비어있음을 가르칩니다. 집착과 두려움이 모두 사라질 때 우리는 참된 자유를 만납니다. 심여공화사 능화재세간 오온실종생 무법이불조. 마음은 마치 그림 그리는 화가와 같아서 온 세상을 그려낸다. 오온이 모두 마음에서 생겨나지 않음이 없다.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 그것이 바로 세상을 만들어냅니다. 마음을 바꾸면 세상도 함께 바뀝니다. 심의법본, 심존심사. 마음이 모든 법의 근본이니 마음이 높고 마음이 시키는 대로 된다. 모든 말과 행동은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따뜻한 마음은 따뜻한 세상을 만들고 차가운 마음은 차가운 세상을 만듭니다. 오늘 나의 마음을 살펴봅니다. 무한이비설신의 무색성향미촉법. 눈, 귀, 코, 혀, 몸, 뜻이 없고 색소리, 향기, 맛, 촉감법도 없다. 우리가 집착하는 모든 감각은 실체가 없고 덧없음을 일깨워줍니다. 감각 너머의 고요를 만날 때 우리는 참된 평화를 알게 됩니다. 약인용요지, 삼세일체불, 응관법계성, 일체유심조. 만일 사람이 삼세의 모든 부처를 알고자 한다면 마땅히 법계의 성품을 보아야 하니 일체는 오직 마음이 지어낸 것이다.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깨달음은 마음의 작용에서 비롯됩니다. 마음을 잘 살피는 것이 곧 부처를 만나는 길입니다.
불해어 중생, 시명지자. 모든 중생을 해치지 않는 것이 지혜로운 자이다. 지혜는 많은 것을 아는 데 있지 않고 해치지 않는 자비의 실천에 있습니다. 오늘 하루 내가 해치지 않고 돕는 사람이 되어봅니다. 고지 반야바라밀다 시대신주 시대명주. 그러므로 알아라. 반야바라밀다주는 위대한 신주이며 위대한 명주이다. 지혜의 길, 깨달음의 길은 이 마음 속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경전 속 진리는 우리를 두려움에서 건져내는 밝은 빛과 같습니다. 여래지견의 무변무유제. 여래의 지혜와 앎의 바다는 끝이 없고 경계가 없다. 깨달음의 세계는 끝이 없습니다. 그 안에는 나와 너 모든 중생이 함께하며 한없이 자비롭습니다. 이제 마음속에 새겨진 부처님의 말씀을 가만히 되새겨봅니다. 나를 괴롭히던 생각은 사라지고 부드러운 숨결만이 남아 있습니다. 오늘 하루 이 고요를 품고 살아갑니다. 감사합니다.